샴푸 캐릭터 바로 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은 호랑이로 변신한 우리의 멋진 군주 캐릭터 샴푸 해적단 혈맹을 이끌고 있는 우리 샴푸 캐릭터, 또다시 상자를 까야 되는 악몽의 용사 상자 바로 까도록 해보겠습니다. 노란색으로는 플러스 1짜리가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플러스 3이 나오면 대박인데 플러스 2까지 나왔습니다. 여기서 장신구 마법 주문서 어딨노? 대량으로 해갖고 장신구 마법 주문서로 몇 개 있노? 아, 이거 아닌데? 아, 39개. 여기서 모두 2를 도전해갖고 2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2는 기본적이기 때문에 대량으로 2 가자! 3개다, 3, 4개 나와라. 자, 가자. 2 나와라. 2 나오나 안 나오나? 2가 나왔습니다. 아, 2가 3개인가 4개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 2가 확보가 됐고, 그 다음에 2는 조금 이따가 요리를 하고, 여기 있는 이 카드들 바로 이 최상급 변신, 예, 여기서 이제 전설까지 나올 수 있는 여기 도전해 보겠습니다. 검은 호랑이는 별로 멋이 없어요. 진데스를 뽑아가지고 아주 멋진 군주 캐릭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안 주나? 처음에 한 번은 그냥 살짝 봐주고, 그 다음에 어딨노? 마법인형. 예, 마법인형에서 드레이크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아, 없네. 끝났뿐나. 아이, 꽝이가. 상급 변신? 여기서 진데스. 네, 이제부터 진데스에 도전을 하는 샴푸 게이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또 저녁 시간이 되어가고, 예, 이제 또 저녁 6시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해도 점점점 어두워지고 있고, 이렇게 저녁 시간이 되면은 열심히 리니지를 해야 된다. 그래서 탱치리 황제 폐하의 명을 받들고 노예가 돼야 되는 우리의 린저씨 아저씨들의 무과금 아저씨의 삶, 과연 오늘 진데스를 뽑을 수 있을 것인지. 칼투란, 아까 태풍 캐릭터 칼투란 있는 캐릭터한테는 칼투란이 또 나오죠. 칼투란이 없는 캐릭터한테는 절대로 안 나오면서 우리 샴푸 캐릭터 같은 이런 캐릭터한테는 칼투란이 엄청나게 필요한데, 과연 칼투란을 줄 것인가 말 것인가, 줄 것인가 말 것인가 알 수 없는 택진이 황제 폐하의 요랬다 저랬다 하는 마음. 이성구 총리 폐하, 오늘도 저에게 영웅 변신을 하사해 주시면은 내일 구내 식당에서 맛있는 치킨을 나올 수 있도록 기도를 하겠습니다. 나오게 할 수 있다는 건 아니고 기도만 하겠습니다. 아, 나와주시옵소서. 빨간장판 잠깐만, 지금도 빨간장판도 안 깔리네. 아니 또 왜 또 약쳤나? 왜 또 안 나오기 시작하노? 목도 아파 죽겠는데. 오늘 진짜 영상을 진짜 지금 몇 시간째 하고 있노? 아, 아직도 해야 될 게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거는 뭐고? 상급 변신. 아, 11개. 잠깐만, 상급 변신은 좀 이따가 하고, 스킨. 오, 스킨 11회. 아, 제발 스킨에서, 예, 스킨 제발 필요합니다. 스킨. 스킨에서는 칼투란 말고 진데스. 자, 일단 황금장판 깔렸고, 예, 스킨에서 진데스를 주시옵소서. 진짜 스킨 진데스 너무나 필요합니다. 스킨 진데스 제발 부탁드립니다. 가면 쓴 멋있는 분, 이빨 벌리고 스킨 진데스. 아이, 또 안 주라. 이런 거 말고 가슈아트. 아이, 스킨에서 진데스가 있어야 변신해서 좀 보기 싫은 게 나와도 그냥 차고 스킨으로 진데스 변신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변신해서 진데스가 나오면은 좋기는 한데 진데스가 쟁용 캐릭이라 갖고 PVP 관련이 올라가요. 예, 저처럼 이게 무과금 유저는 사냥에 좋은 게 올라가야 되거든요. PVP는 필요가 없어요. PVP 자체를 하지를 않기 때문에. 그래서 진데스는 스킨이 엄청 좋은데, 스킨 안 나와주나. 한 개 또 황금장판 또 깔렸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제발 스킨에서 진데스 하나 주십시오. 스킨의 진데스는 그냥 계속 쓸 수가 있습니다. 스킨 하나 주십시오. 이빨 한번 벌려주나? 어떻게 하나? 안 되나? 또 안 해주나? 아, 쉽지 않은 이성구 총리 폐하, 우리 택진이 황제 폐하. 정말로 쉽지가 않습니다. 마지막에 또 한 개 깔아줬습니다. 자, 이번에 기대해 보겠습니다. 스킨 영웅 부탁이다. 제발. 스킨 영웅 너무나 간절합니다. 스킨 영웅 주세요. 자, 주세요. 이빨 한번 벌리고, 이빨, 까! 아이, 더럽게 안 벌리네 진짜. 아이, 끝났군네. 스킨이 좀 중요한데. 이번에는 마법인형. 예, 마법인형 돌려보겠습니다. 마법인형아, 열심히 또 돌리고 돌리고 해갖고 한번 좀 나와주세요. 마법인형. 샴푸 캐릭터가 마법인형이 뭐지? 별로 안 좋은 거지 싶은데, 아, 샴푸네. 샴푸면은 저게 꼭 필요합니다. 드레이크. 예, 드레이크나 격수용 인형이 꼭 필요합니다. 줄라나요?
어쩔 것인가? 줄 것인가 안 줄 것인가? 하나 주나요 안 주나요? 아, 또 점점점 또 사라지고 있네 카드들이. 11회 뽑기인데 11회 뽑기면은 막 정신없이 빨간 장판이. 어우, 아이고, 이제 하나 나왔다. 아이고, 꼴랑 이제 한 개 나왔어. 자, 그러면 또 우리 아름다운 아가씨죠. 예, 정말 아름다운 아가씨. 저 이제 저 담배 연기에서 해골이 나와야 된다. 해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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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골! 아, 또 바포메트가. 아, 바포메트 차고 있는 거 아이가? 아, 일단 나오긴 나왔는데 어디고? 보자. 지금 뭐 차고 있지? 일단은 확정. 예, 무과금 유저는 일단 확정입니다. 확정하고, 아, 없는 거구나. 아, 클릭 나온 거 없는 거네. 야, 좋습니다. Damage reduction. 야, 그럼 지금 뭐 차고 있었지? 잠깐만요. 야는 인형을 못 차고 있노? 아, 이런 거 차고 있네. 아, INT? 잠깐만. 아르피어 궁수용, 콜라스 원거리 데미지 궁수용. 아, 야, 궁수 거 차고 있었구나. 잠깐만, 바포메트는? 아, 이것도 저거네. 잠깐만, 마법 증폭 1, INT damage reduction 1, damage reduction이 안은 없네. MP 회복 5, MP 회복 5는 야도 있네. 경험치 53, 50. 에이, 그럼 어쨌든 뭐 클렉 올라갔으니까, 예, 뭐 클렉 올라갔으니까 그걸로 만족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없는 바포메트가 나왔습니다. 있는 줄 알았는데 없어요. 그래가 클렉이 좀 됐고, 그 다음에 지금 야가 샴푸가 진짜 격수가 없네요. 예, 인형이 지금 격수 인형이 지금 절실히 필요합니다. 인형이 영웅 인형이 한 4개 있는데 그냥 궁수하고 저 마법사하고 병신 같은 것들밖에 없어요. 지거 격수가 없어요. 아니 뭐 이런 캐릭터가 다 있노? 2년 동안 해갖고. 와, 이런 것도 있구나. 마법 인형 스킨 뽑기? 좋아, 가자. 스킨 뽑기. 바로 뭐 하나 주나? 예, 스킨도 뭐 이쁜 관계 나오면 좋죠. 그래도 컬렉도 있고 하니까. 스킨 한 개 주세요. 이빨 한 벌려주세요. 진데스 같은 거. 아이, 안 주네. 켈베로스. 잠깐만. 지금 그러면은 이럴 때가 아니고, 아, 물약 회복률? 지금 인챈트를 좀 해봐야 되겠네요. 인챈트가 지금 남아있는 게 있는데 이거를 3도전을 해야 됩니다. 어딨노? 27개. 예. 이거 지금 3이 나와줘야 돼요. 3이 중요합니다. 수어만 이렇게 많노? 수어만 다 2됐구나.
아, 자, 3 혹시 하나 가주나? 보겠습니다. 띠용 했놈 맑은 소리에서 따. 아니 잠깐만, 2짜리 저거 클렉 박을 게 있나? 2짜리 혹시 클렉 박을 게 있으면은 PVE 물리 방어력 이런 거 그냥 다 박아야 됩니다. 물리 방어력이기 때문에 2짜리는 일단은 다 박아갖고 원거리 명중은 필요 없는 거고요. 근데 이거 많잖아. 많아도 원거리는 필요 없잖아. 필요 없고, 대충 됐네. 됐고, 이렇게 박을 거 박아놓고 그러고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필요한 거는 해놔야 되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3. 수호반지 3. 3도전 가겠습니다. 자, 바로 가자. 자, 3 주나요? 띠용! 가자. 3. 아, 또 안 되나. 아, 이번에 수호반지. 니는 가야 된다. 3. 3이 돼야 방어력이 올라가거든요. 이번에 좀 신중을 가해서 빛이 진하게 나올 때. 빨리 가라, 가자! 야! 아! 3! 수호반지 3 됐습니다. 예, 정성을 다하니까 3이 됐습니다. 야, 뭐 차고 있노? 야는, 3 차고 있네. 그러면 클렉을 박을 수가 있습니다. 클렉에, 여기 보면은, 방어력이 있어요. 방어력. 아, 여기 있네, 여기. 이거. 물리 방어력. 예, 이게 중요합니다. 이제 다 용사의 반지만 찾아야 되네. 용사 반지. 그러면은 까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악몽 선택 상자 반자, 이거를 용사 반지로 다 받아놔야 돼요. 예, 전부 다. 이래야 사고가 안 나지. 필요한 거 용사 반지. 좋습니다. 예, 아주 좋아요. 용사 반지 저걸로 만약에 3 나오면은 방어력 익스펙업을 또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샴푸 캐릭터 이제 중요한 거는 마법 인형이 중요하니까 마법 인형 합성을 한번 하고, 예, 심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합성 어딨노? 자, 우리 샴푸 캐릭터 제일 끝에 있는 거 딱 해갖고 요걸로 합성 가자! 빨리 부탁 들어가라 빨리! 자, 빨간불 합성해갖고 오늘 한 나오나 대박 터지나요? 빨간불 빨간불 빨간불. 아이, 파란불이네. 아이, 잘 안 주네 진짜. 아이, 필요한데. 자, 그러면은 우리 샴푸 캐릭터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바포메트 인형이 나왔지만, 예, 다음에 반드시 격수형 마법 인형을 뽑을 수 있다고 보고, 늠름한 우리 멋진 샴푸 캐릭터, 예, 또 계속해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야, 바포메트가 하나나 나왔구나. 그래도 정말 다행이다. 아유, 다음에 꼭 드레이크 뽑아야지.